이천이십 년 삼월 서울 서대문구의 한 동네. 그날은 여느 날과 다르지 않은 그런 하루였습니다.
아따, 걔가 성격이 좋았어. 성격이 좋고 사람도 착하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아주 잘 놀러 다녔어. 그, 그, 근데 말이야, 난 걔가 그렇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어 아주. 에휴. 그래서 그 친구를 마지막으로 봤던 게 이천십구 년 여름이었던가. 그 친구가 그 트와이스를 좋아해서 그 Fancy, 그 Fancy, 아, 그리구만.
너무나 밝은 모습으로 청년부 생활을 이어나가던 김태욱 씨. 그는 새가족부 소속으로 청년부의 새로운 지체들을 반갑게 맞이해주던 그런 청년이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이천이십 년 봄, 그는 돌연 자취를 감추게 되었습니다. 무엇이 그를 숨어 지내게 만들었을까요? 우리는 수소문 끝에 김태욱 씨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.
아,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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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아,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저희 CS HAUL 그것이 알고싶쥬 팀에서 나왔는데요.
아, 반갑습니다.
네, 작년에 사라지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인터뷰 좀, 좀 하실 수 있을까 해서.
반갑습니다. 네네. 아, 아, 맞지.
청년부 안 나온 지 얼마나 된 거지?
안, 안 남아있지. 일 년, 일 년 왠지 넘었을 것 같아.
일 년 반 된? 일 년 넘었지.
이게 약간 되게 복합적인 것 같은데, 처음에는 코로나가 시작, 시작되고 심각해지는데, 저희 엄마가 병원에서 일을 하세요.
음.
엄마뿐만 아니라 저도 이제 나가서 좀 행동을 조심하고 이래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처음에는 안 가기 시작하고, 그러고 나서 좀 상황이 괜찮아졌어. 이제 그냥 가도 괜찮은 정도?
음.
근데 이제는 일하는데 스트레스가 너무 많은 거예요. 사람 만나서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노는데도 어, 에너지 소모가 너무 큰 것 같은 거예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는 계속 막 혼자 있고 싶어지는 거예요.
무슨 일해?
문화예술 쪽 공공기관에서 예술가들 도와주는,
음.
인천에 있는 작가들이나 뭐.
어, 예술가들 창작 활동하는 거 도와주는 거.
어.
너한테도 리더가 있을 거야. 배정되어 있는 리더가 있을 거야, 분명히. 그 리더한테 얘기 들었는데 단톡방에서 한마디도 안 한다. 읽기는 읽는데. 그래서 그 리더들이나 같은 둥지원들한테 혹시 할 말 있으면은 해봐.
항상 좀 <laughs> 아, 민망하네. 미안하다는 생각은 항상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열 명이 분명히 넘는데 항상 뭐 줌 회의를 하거나 뭔가 프로그램을 하면은 항상 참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, 보면.
음.
그 사람들은 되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사실 뭐 카톡 하거나 잠깐 참여하거나 이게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닌데
음. 왜냐면 그 둥지가 줌을 많이 하거든요. 줌을. 주문할 수 있잖아요.
<laughs> 처음에 같이 했으면은
맞아, 맞아.
음.
같이 계속 했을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갑자기 이제 와서 살짝 망설여지는 것도 있고,
음.
다시 오긴 오나?
다른 교회 간다는 생각은 예전에 초기에는 조금 했었는데 이제 와서는 안 했거든요.
아.
저기 목사님이랑 관계가 괜찮아?
목사님이 보시겠지만 한 달, 한 달도 안 됐을 건데 제가 그때 뭐 하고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전화가 한 번 오셨었고
어.
어.
그거를 제가 못 받았어요.
어, 아.
그러고 나서 카톡이 왔는데 아, 이상하게 무슨 감정인지 모르겠는데 그거를 못 읽겠는 거예요.
음.
음.
지금도 안 읽고 있어요.
어?
아, 진짜로?
뭔가 약간 전화 통화하는 것도 어려워졌고
약간 죄송한 그런 마음인가?
그런, 그런 것도 있고, 생각해보면 굳이 그냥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하는데.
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미 길어져 버린 거지, 그게.
네.
혹시 또 타이밍이 안 맞으면 또.
뭐든지 다.
촬영을 마치고 우리는 김태욱 씨에게 찾아와줘서 고맙다는 한 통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. 김태욱 씨의 밝은 미소와 함께 조속한 복귀를 기다리겠습니다. 또 다른 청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하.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스물아홉 살이 된 김태욱이라고 합니다. 아마 제 얼굴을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어, 요즘 코로나 속에서 여러분들이 안녕하게 잘 지내시는지 되게 궁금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교회 나오라고 찾아오셨으니까 곧 가도록 하겠습니다. 교회에서 봬요. 안녕.